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음, 오늘 또 제가 tailgating을 하고 있는 차는 전기차입니다. 파란색 번호, 번호판이 이렇게 달려있죠. 음, 폭스바겐 해치백의 명가, 에스유브이의 명가 폭스바겐이 전기차를 내놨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 선보이는 전기차는 아이디 포입니다. 폭스바겐의 미래를 책임질 전동화의 주역 아이디 시리즈가 우리나라의 첫 선을 보였습니다. 그 첫 번째 주자인 id4, 음, 어떤 차일까요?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We can build a treehouse in the pine trees. We can keep our secrets buried underneath. Wildflowers crush between your fingers. Clinging to the wild things that raised us. Compass point you home, calling out from the east. Compass point you anywhere, closer to me. If we make it out alive from the depths of the sea, compass point you anywhere, closer to me.
네, 폭스바겐 아이디 포의 외관을 좀 한번 구경을 해보시겠습니다. 음, 폭스바겐의 디자인은요, 음, 보편타당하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 되겠네요. 굉장히 낯익고 익숙합니다. 마치 볼보처럼 점잖고 어디선가 많이 봤으면서 익숙한 디자인인데 세련되고 튀지 않고 모난 데 없이 잘생겼습니다. 음, 이제 이런 디자인을 보고 이제 뭐 쓰리박스 디자인이라고 하죠. 이게 이제 그 크로스오버, 그러니까 에스유브이의 승용 버전인 크로스오버 이제 타입의 이제 전기차가 되겠는데요. 음, 이 크로스오버의 또 원조가 저는 폭스바겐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폭스바겐 골프죠. 쓰리박스 차. 그러니까 에스유브이는 이제 험로를 다니는 덩치 큰 차였고, 그리고 이제 유럽에는 스테이션 왜건이라는 게 있었죠. 세단의 짐칸을 없애가지고 그걸 뒤를 전부 다 짐칸으로 만들어버린. 근데 이제 스테이션 왜건보다는 더 훨씬 짧아지면서 차를 작게 만들어서 거동이 경쾌해지고 스포티하면서 또 그 왜건의 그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차가 바로 이제 쓰리박스 해치백이었는데, 이 해치백이 지-, 지-, 진화를 해서 그 크로스오버가 됐고, 그리고 이제 크로스오버 타입으로, 어, 차 아래에다가 이제 배터리를 깔아서 차 높이를 높여도 되는, 음, 전기차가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례를 보면은요, 어, 이 쓰리박스 카의 전형적인 그 전통적인 비례감을 가장 잘 보이는 이제 차가, 브랜드가 폭스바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화려한 그 아이디 라이트라는, 예, 그 아우디 같은 그 조명 쇼를 펼칠, 펼친다는 그 라이팅이 좀 보이고요. 음, 전체적으로 그 근육질이면서 라인이 이렇게 잘 연결돼 가지고 흐르는, 어, 충돌하지 않고 잘 흐르면서 조화롭게 디자인된 부분이 마음에 들고요.
뭐 자동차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눈이 있죠, 헤드램프. 그리고 가운데까지 이렇게 그릴 같이 이제 되어 있는데 여긴 그릴이 아닙니다. 사실은 이제 실제 그 배터리를 이제 식혀줄 이제 라-, 그릴 공기 흡입구는 밑에 있고요. 예, 그릴처럼 모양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가로를 가로지르는 이제 전통적인 범퍼의 모양을 또 그대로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보편타당한 디자인이죠. 음, 그런 부분이 참 마음에 들고요. 예, 이 캐릭터 라인도 이제 쭉 그냥 길게 일자로 뽑기보다는 이제 뒷 펜더를 조금 강조하기 위해서 뒤에서 약간 이렇게, 어, 휘도록, 어, 이렇게 곡을 준 부분, 요도, 요거, 이런 것도 참 완성도가 높고요. 가운데로 이어지는 테일 램프, 예, 아이디 포라는 흰색의 플라스틱으로 아예 양각을 하고, 이제 그릴 저 엠블렘도 똑같이 흰색으로 처리한 부분도 음, 크롬 일색이었던 예전보다 음, 훨씬 낫고요. 예, 프로 트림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단일 트림 한 가지로만 나오고요. 예, 무려 이 램프도 그냥 그 프로젝션 램프가 아니고 매트릭스래요. 여러 개 다, 다수로 구성, 구성돼 있어 가지고, 어, 조사 패턴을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잘 빠졌다. 자, 인테리어 구경을 한번 해보실까요? 음, 많이 익숙하지 않나요? 네, 이 삼각형 쓰리 스포크 스티어링, 그리고 이 커다란 인포테인먼트 팝업, 팝업 스크린, 뭐 밑에 이제 컨트롤, 공조. 어, 이게, 음, 현대차도 많이 쓰고 있죠. 이렇게 이런, 이런 레이아웃. 이 레이아웃이 심플하고 디자인도 좋으면서, 어, 운전자가 쓰기에도 굉장히 간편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적용하고 있는 시스템이기도 합니다. 음, 이 차는 시동 버튼이 따로 없습니다. 운전자가 이제 차량에 탑승하면은 자동으로 이제 시동이 걸리는 거죠. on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들어와 있고요, 모든 게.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제 ready to drive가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핸들도 이제 풀리고, 이걸 다시 이제 P로 놓으면은 네, 바뀌게 됩니다. 예, 이 레버 방식, 돌리는 레버 방식의 예, 그 shift 레버, 이, 이거는 이제 음, 그거랑 저기 현대랑 똑같네요. 네, 현대가 이걸 따라했을까요? 네, 그리고 이렇게 surround view까지 제공을 합니다. 네, 이런 부분이 괜찮고요. 음, 지금 티맵이 또 있죠. 휴대폰에서 이 티맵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음향 컨트롤 기능이 있는데, 음, 이게 보시면 제가 지금 미리 이제 프리셋을 해놨는데 서브우퍼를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다섯 개의 채널이 있어요. 보통 뭐 하이 로우 아니면 high mid low 이렇게 세 개 채널로 음, 음향을 이제 조정할 수가 있는데, 이걸 다섯 개나 듣는 이퀄라이저를 이제 할 수가 있고, 예, 지금은 이제 사용할 수가 없다고 되어 있는데, 이제 포커스 그래가지고 이제 어디가 더 잘 들리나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음량 조절도 가능하고, 자, 다양한 기능이 가능한 시스템이 되겠고요. 이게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제공이 되지 않아서 이제 운전자의 스마트폰을 가지고 구동을 해야 하는 부분이 이제 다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인포테인먼트 장비 비용을 많이 뺐죠. 그런데 또 기본적인 하드웨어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사백오십 와트짜리래. 이게 오디오가 서브우퍼까지 있고, 지금 여기 앞에만 봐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센터 스피커가 지금 다 다섯 개의 지금 스피커가 있고, 이제 서브우퍼가 있고, 뒤에도 이제 도어에 하나씩 달려 있겠죠. 이렇게 지금 그 풀 오디오 시스템이 지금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건 깡통차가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음, 또 이 기본 제공된 오디오 시스템 자체가 빵빵해서 사운드도 괜찮더라고요. 자, 마감재 체크. 어, 이거는 이제 카멜색, 그 브라운색 가죽에 보면은 real stitching, 실밥을 다 지-, 직접 넣었어요. 이런 부분 괜찮네요. 그리고 같은 패턴인데 얘는 플라스틱, 같은 패턴의 검은색, 얘는 우레탄. 그리고 밑으로 가면은 같은 패턴인데 딱딱한 플라스틱. 그리고 여기는 또 인조 가죽, 이제 팔이, 팔이 나는 팔걸이 부분이죠. 하이 글로스 플라스틱. 그리고 도어 하단부는 역시 플라스틱. 나머지는 다 플라스틱, 플라스틱, 하이 글로스로 이렇게 돼 있고, 이런 부분 다 플라스틱. 음, 제가 플라스틱으로 싸게 만들었다고 까자는 게 아니고, 어, 이 세그먼트, 이 급의 대중차의 그 스탠다드한, 어, 마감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는 뜻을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좀 체크를 해 본 겁니다. 어, 뒷자리 한번 가볼게요. 저는 또 이 시트가 참 마음에 드네요. 예, 아이디 점이라고 이렇게 써있는 시트가 굉장히 편안하고 몸을 잘 잡아주면서, 저는 또 이 아, 아래, 아, 아래 밑 쿠션이 이렇게 좀 넓게 나와가지고 제 넓적다리를 다 받쳐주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수동으로 늘렸다 줄였다를 할 수 있습니다. 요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 그래서 뭐 이름도 Ergo Active라고 또 적어, 적어놨네요. 예, 메모리 시트도 가능하고요. 예, 마, 마사지 기능까지 있는 아주 훌륭한 시트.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단일 트림이면서 어, 어떻게 보면 약간 깡통 같은데, 예, 뭐 드럼 브레이크가 달렸는데 또 뭐 이런, <laughs> 이런 그게 있네요. 예, 그리고 이제 뒤를 가시면은, 어우, 여긴 다 플라스틱이야. 네, 뒤는 그렇습니다. 뒷좌석도, 예, 그닥, 예, 고급스럽거나 편하진 않은데, 어, 등받이도 조절이 안 되고 약간 좀 똑바로 서야 되는 부분, 근데 이렇게 파란 하늘을 볼 수 있는 넓은 글라스 루프가 있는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아, 요건 조금 아쉽다. 이게 좀 너무 고추선 것 같아요. 어, 제 큰 앉은 키에도, 네, 충분한 헤드룸, 네, 충분하죠. <laughs> 무릎 공간 아주 여유있진 않지만, 네, 충분합니다. 이 휠베이스가 이게 이제 현대차보다는, 아니, 그러니까 현대 뭐 아이오닉 파이브나 기아 이브식스보다는 조금 짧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어, 조금 좁은 거는 어쩔 수가 없는데, 그 대신 뒤에 트렁크 공간이 꽤 넓어요. 그래서 트렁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폭스바겐 ID four 하얀색 엠블렘이네요. 특이하죠. 네, 이렇게 넓게 커버, 커버도 있고요. luggage 커버가 있고 넓게 이렇게 트렁크가 펼쳐지고요. 그러니까 이 기본 트렁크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용성이 좋아요. 어, 기본 트렁크 면적이 오백사십오 리터, 그리고 다 펼치면은 이제 시트를 다 펼치면 접어버리면은 천오백 리터까지 이제 공간이 확대된다고 하죠. 그리고 이렇게 육 대 사 스플릿 폴딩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뭐 실용성 자체는 굉장히 잘 갖췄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음, 이렇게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되게 한, 함으로써 잡소리, 이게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되면 잡소리가 또 날 수가 있거든요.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방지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 트렁크 공간은 아주 아주 합격점입니다.